지금의 디지털 자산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모습이 자산 시장이 형성되는 초기와 비슷하지 않냐.
대중화에 있어서 가장 개선돼야 될 부분이라면 기대치에 대한 게 저는 따고 보고 있습니다.
혹은 결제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인증서, 등기부 등본 이런 형태로 지금 확산되는 거죠.
불개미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 5시에 여러분을 찾아오는 드림플러스 블록깨기 아나운서 박서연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드립니다. 한화자산운용의 아이돌 최영진 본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불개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상 여러분들과 쭉쭉쭉 함께하겠습니다. 한화자산운용 최영진입니다.
그리고 블록체인계의 황태자 크로스앵글의 김준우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크로스앵글 김준우입니다.
너무 밋밋한 거 아니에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고 계시는 미녀 기자님, 조인디의 고란 기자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조인디 고란입니다. 요런 소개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아, 진짜 미인이에요.
아, 네. 영혼이 하나도 없는 리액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강원도 동해바다에 정말 좋은 기운을 받으신 분 아닙니까?
네. 네, 기운을 잘 받았습니다.
아니, 자꾸 강원도 얘기하니까 저희 또 강원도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 않아요, 준 대표님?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니신 걸로.
네, 네, 네.
<laughs>
어떻게 좀 내년 우리가 좀 여름에는 그 서피비치 양양 가가지고
네.
야,
가서 좀 페스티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블록체인의 밤.
MT, 그렇죠.
아니, MT가 뭐예요 지금 우리가.
<laughs>
거기 가서
워크숍, 워크숍.
그렇죠.
워크숍 아니면 컨퍼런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래도 또 불개미 여러분들 중에서는 아직 MT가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지 않겠습니까?
어? 네. 제일 젊어요.
<laughs>
아.
네.
저희 그러면은 오늘은 좀 최신 이슈들을 기자님의 시각에서 분석해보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오늘은 좀 어떤 이야기로 시작해볼까요?
이게 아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매일매일 뭔가 얘기를 들어보셨을 만한 그레이스케일.
그렇습니다.
이 사실 이 디지털 자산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그레이스케일? 뭐야? 싶을 텐데 아마 이 투자를 좀 하시는 분들은 오늘 여기가 도대체 비트코인을 얼마나 샀을까가 아마 최대 관심사가 아닐까 합니다.
야.
하루에 채굴되는 게 참고로 반감기 이후에 900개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900개가 훨씬 넘는 수량을 매일매일 사들이고 있는 디지털 자산 운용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 기사 제목을 봤는데 그레이스케일 운용자산 13조 원을 돌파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13조 원 잘 감도 안 오는데 준우 대표님은 13조 원 어떤 느낌이세요?
굉장히 큰 돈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도 계속 이러면 안 되니까 <laughs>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현재 총 비트코인을 54만 6천 개, 하루 사이에 산 게 7천 개를 샀더라고요.
<laughs> 네, 계속.
7,000개.
네.
7,000개?
네.
네.
하루에 지금 반감기 이후로 지금 900개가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
채굴된다는데 7,000개를 샀다.
네, 네.
그레이스케일 이것이 스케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 라인까지 딱.
네.
네, 저희가 또 하나 주목해 볼 게 그레이스케일의 CEO가 트위터를 통해서 좀 어떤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이게 좀 화제가 됐는데 기자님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배리 실버트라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 CEO가요. 트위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트럼프예요?
아, 예? 아, 거의 그 수준이에요.
트럼프?
네.
제가 팔로잉 하고 있거든요. 계속 뭐가 날아옵니다.
네.
엄청 뭔가 많이 해요, 트위터를.
네네네.
그런데 11월 27일 날 뭐라고 했냐면 OK, it's time이라고 했어요. 이걸 두고 말이 많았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2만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갑자기 급락했던 그 시점이었거든요. 근데 it's time이래요. 그 사람들, 예, 이제 사람들이 다 생각을 했죠.
급락을 했는데. 네.
It's time to sell이야, buy야?
그렇죠. To sell이야, to buy야.
예.
네.
그래서 다들 뭐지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한 이틀 뒤인가 3일 뒤에 다시 올랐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 끝났다 라고 해서 time buy였다, to buy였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한 거죠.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약간 낚은 거 아니에요?
누굴요?
<laughs> 트위터를 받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낚시한 거 아닙니까?
낚을 줄 알아야죠.
실제로 이 트윗 밑에요. 사람들이 굉장히 질문 많이 했어요. 이거 buy야, sell이야 막 엄청 질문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요.
네.
예.
답은 하지 않고 이틀 뒤인가 3일 뒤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 끝났다.
네.
너희들 비트 많이 샀니? 라고 이렇게 이제 또 올랐던 거예요.
사실 추정해 보면 이제 배리 실버트라는 인물이 그레이스케일로 많이 이제 대중들에게는 알려졌죠. 업계에서는 원래 DCG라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founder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블록체인이나 crypto에 얼리 투자를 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는데 정말 전 세계에 뭐 동남아, 서남아시아를 포함해서 정말 웬만한 거래소에 초기 투자를 다 들어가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요?
그래서 네, DCG라는 조직이.
DCG가.
그래서 뭐 업계에서는 뭐 농담처럼 블록체인계 일루미나티 같은 조직이다. 사실 원래 있었던 회사지 이건 그렇지 않고서는 전 세계에 동시다발적으로 이걸 다 만들 수가 없다라고 할 정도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트위터를 봤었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거래소 투자를 하면서 갔던 거라서 사실 이런 분들은 이제 트레이딩 성향이 있다기보다는 결국에 이제 계속 long time fundamental을 이제 믿으면서 가는 분이라서 이제 좀 더 본격화되는 그 선을 넘고 있다.
<laughs> 예.
네.
사실 이게 지금 그레이스케일도 마찬가지지만 개인들의 참여로 지금 시장이 커지는 게 아닙니다.
네.
특히 2017년과 2020년의 차이를 가장 크게 본다 그러면 기관들의 사실은 스탠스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쵸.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이든 이 암호 자산에 대해서 사기다 <laughs> 뭐 이렇게 부정하던 사람들이 지금 스탠스를 거의 다 바꾸고 있습니다. 조금씩. 메이저 금융회사들이 사실상 이 마켓에 지금 들어오고 있고, 분명히 변동성 큰 자산인 건 확실하나 이 방향성 하에서 보면 지속적으로 그 관심을 가져야 되는 자산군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본부장님께서 기관 투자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이 요즘 많이 오르면서 그 배경으로 기관 투자자가 많이 언급이 되더라고요. 혹시 기자님은 이런 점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기사로도 아마 많이 보셨겠지만 2017년과는 다르다라는 아마 제목의 기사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다르다를 뜯어보면 가장 큰 게 수급 주체가 개인이냐 기관이냐 이렇게 달라질 텐데요. 이 대표적으로 그레이스케일도 사실 기관이죠.
네.
그레이스케일이 내놓은 신탁 상품에 돈을 넣는 사람들은 이른바 사모펀드, 헤지펀드가 약 기관 투자자가 80%고요. 일부 적격 투자자, 그러니까 돈 많은 개인들 자금이 들어왔는데 기관 자금이 80% 이상이래요. 3분기에 나왔던 그레이스케일 그 운용 보고서를 보면은요. 여기를 보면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할 때 두 가지 위험이 있습니다. 투자 그 자체, 투자 자산의 가격이 어떻게 달라지느냐에 대한 위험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거래 위험이 있습니다. 거래를 하면서 이른바 이제 거래소가 이거 먹튀하는 거 아니야?
거래 위험.
거래소가 해킹을 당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프라이빗 키를 보관하고 있다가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라는 거래 위험이 있는데요. 기존에 나왔던 금융상품과 달리 디지털 자산의 특징이라고 하면 책임을 져주지 않습니다. 이 거래 위험에 대해서. 이른바 은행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국내로만 보자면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5천만 원까지는 원금 보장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기존의 금융상품들은 투자자들이 거래 위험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고 투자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디지털 자산은 거래 위험을 투자자가 온전히 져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 상황에서 기관들이 투자를 하고 싶은데 거래 위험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이런 기관들을 위해서 그레이스케일이 내놓은 신탁 상품은 뭐냐? 그냥 우리가 대신 투자해 줄게. 거래 위험은 우리가 질게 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이건 그레이스케일이 뭐 책임을 지는 구조죠. 예를 들어서 어떤 기관이 와서 여기다가 뭐 100억을 넣는다라고 하면 100억어치 비트코인을 사서 그 고객에게 100억어치 비트코인이 들어간 뭐 ledger를 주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100억을 받아서 얘네들이 비트코인을 삽니다. 그리고 그 100억을 맡긴 고객들한테는 GBTC라는 일종의 주식을 줍니다. 이 주식은요, 미국의 3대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NYSE, 나스닥과 함께 그 장외 시장이 있거든요. OTCQX라는 장외 시장에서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신탁 상품은요, 특징이 뭐냐면 환매가 안 됩니다. 이게 펀드랑 신탁이랑 이게 좀 다른데요. 펀드 같은 경우에는 환매를 할 수 있거든요.
네.
뭐 수수료를 지고서라도 내가 환매하면 할 수 있는데 이 신탁 상품은 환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고객이 이거 내가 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레이스케일 가서 내 돈 줘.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라면 제가 장외시장에 주식이 상장돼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이 주식을 장외에서 팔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레이스케일의 신탁 상품의 구조가 뭐냐면 기관이 돈이 들어와서 비트코인을 사게 되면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계속 쟁여두는 겁니다. 이 비트를 언제 파느냐? 그레이스케일이 자기네 수수료 받아야 되잖아요. 신탁 운용 수수료. 그 운용 수수료를 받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파는 거 외에는 돈이 들어오면 비트코인을 축적하는, 매수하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을 만약에 돈을 맡기면 비트코인을 주는 게 아니라 주식을 준다라고 했었죠.
주식을 준다고. 네.
이 장외에서 거래되는 주식의 가격이 최근일 기준으로 비트코인 가격보다 30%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가 됩니다.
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100%예요, 프리미엄이. 이게 무슨 얘기냐고 하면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싶어하는 기관 수요는 많은데 그를 제공하는 상품은 별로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거래 위험을 지지 않기 위해서 그 GBTC, 그레이스케일 상품을 이용을 하는데 기관들이 프리미엄을 지고서라도 그냥 장외에서 그 GBTC 주식을 산다는 거죠.
안전한 주식으로 가져가겠다.
네. 이런 정도로 지금 기관들한테 인기가 많은 거고요. 실제로 앞서서 이제 준우 대표님이 말씀하셨다시피 12월 3일 기준으로 해서 7,000개가 넘게 샀어요. 900개가 하루에 채굴이 되는데 7,000개면 얼마인가요? 거의 뭐 8배 가까이 뭐 이렇게 사들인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 한 달간 채굴된 비트코인 양과 그레이스케일이 11월에 사들인 비트코인 양이 거의 2배입니다. 채굴된 거의 2배를 그레이스케일이 사들였어요. 이런 정도로 지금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희가 지금 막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 번에 와장창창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상당히 좀 역시 고란 기자님이 괜찮네요.
아, 제가 네. <laughs>
<laughs> 제가 딱 보니까 그날 촉이 오더라고요. 좀 저분이 왠지 연말에 한번 오셔가지고 그 총정리 있잖아요.
네.
시험 보기 전에.
총정리, 그렇죠.
예.
중요하죠.
이게 원래 기자들이 얇지만 넓게 알거든요. 그래서
예.
아하.
여기까지 더 이상 더 깊이 들어가면 여기서 질문을 하더라고요.
아니 블럭 깨기에 딱 맞아.
아하, 네, 알겠습니다.
이 불개미들이 깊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네.
머리가 아프거든요. 딱 그 정도 밑줄 쫙쫙쫙.
네.
오늘 좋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늘 보니까 쪽집게 과외 선생 한번 불러놓은 것 같아요. 느낌이. 예.
그러니까 연말 맞아서 저희가 쫙쫙 정리를 해보고 있는데 일단 그레이스케일이 정말 대단하다 또 새롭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좀 급성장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상품을 제공하는 데가 아직까지는 이 그레이스케일이 거의 뭐 유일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그 이제
유일하다.
규모 있게 하는 회사.
규모 있게 하는 곳이, 예, 요 표현 좋네.
예.
규모 있게 하는 곳. 앞서 말씀드린 그레이스케일이 그 DCG 그룹의 자회사예요. DCG 그룹은 굉장히 초창기부터 디지털 자산 시장에 투자했던 그룹이고요. 그 배리 실버트 CEO의 인터뷰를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럼 DCG가 그러면 골드만삭스가 되려는 거냐, 디지털 자산 시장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아니다. 우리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되겠다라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디지털 자산 시장을 이제 투자를 하는 워런 버핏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 그 회사처럼 되겠다라는 큰 목표, 꿈을 키웠거든요. 근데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규모 있게 하는 곳이 지금 그레이스케일이라서 그렇지 또 다른 여러 회사를 보자면 농담으로 이제 노보그라츠 형이라고 부르는 <laughs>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디지털 CEO가 있습니다. 이 갤럭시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신탁 상품이 아니라 말 그대로 이제 기관들한테 약간 대규모로 만들어서 펀드를 팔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다른 형태긴 하지만 갤럭시 디지털도 상당히 비트코인을 많이 매수한 운용사 중에 한 곳이고요. 최근에 나왔던 뉴스 중에 하나는 NYDIG 그룹이라는 또 그룹이 있는데 뉴욕 디지털 인베스트먼트 그룹인데 여기서 펀드를 두 개를 조성을 했는데 1억 달러짜리하고 5천만 달러짜리를 조성을 했거든요. 예를 들면 그 1억 달러짜리 펀드 같은 경우에는 단 하나의 기관이 그 펀드를 조성한 거예요. 고객이 거기다 돈을 넣은 사람이 단 하나의 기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관이 투자는 하고 싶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래 위험을 안 지려고 이렇게 운용사들을 끼고 이제 투자를 하거든요. 이게 그레이스케일이 가장 지금 현재로서는 규모가 크고요. 그 외에 뭐 갤럭시 디지털이나 NIDIG 그룹이나 뭐 기타 등등의 여러 기관 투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더 기대가 되고 있는 건 그 뭐 피델리티나 블랙락이나 이 전통 금융 자산 시장에서 정말 거물들이 비트코인에 속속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되면 뭐 이들이 이른바 이제 게임 체인저가 되겠죠. 네.
그러네요. 정말 그레이스케일이 정말 남다른 조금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레이스케일이 올 초 대비해서 이 AUM이 한 5배 이상 성장을 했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이걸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자산운용사가 어디냐. 저는 이 그레이스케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미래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 에셋에 대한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관이란 말이죠. 우리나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예의주시를 할 필요가 있다. 미래 세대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그리고 행동하는지를 잘 봐야 된다.
맞아요.
미래 세대일수록 점점 더 이런 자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요. 그럼 시간이 지나서 5년, 10년이 지나면 그들이 세상의 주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세상의 주류에 있는 기성세대들이 좀 그런 면면에서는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블록깨기를 보면서 글로벌 시장의 동향도 보고 변화에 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뭐 최근에 보면은 처럼 조금 더 하이 리스크 시장 쪽으로 더 돈이 몰리는 것처럼.
유명해진 게 트럼프의 트윗이었죠. 비트코인보다는 나는 좋아한다 라고 이렇게 해서.